지금 수도권을 포함한 중부지방 곳곳에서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현재 레이더 영상을 보시면 수도권과 강원 내륙을 중심으로 산발적으로 눈이 내리고 있고요. 전남 지방에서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조금 전 경기 가평의 모습인데요. 도로 옆으로 눈이 잔뜩 쌓여 있고요. 화면에도 보일 정도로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수도권과 강원 내륙과 산지, 충북에 1에서 5cm가량 눈이 내리겠고요. 충남과 경북 북부지방에서도 눈이 조금 내리겠습니다. 추위는 차츰 누그러지고 있습니다. 이 한파특보도 모두 해제됐습니다. 한낮에는 영상권을 회복하겠고요. 주말에는 7도 안팎까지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눈이 내리겠습니다. 전남과 제주에선 가끔 비가 내리겠고요. 그 밖에 남부지방에서도 밤에는 차츰 비가 확대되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2도, 광주 10도, 대구 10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도 서울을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방에서 비나 눈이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